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자, 오늘은 지, <laughs> 오늘 진짜 멋진 임야를 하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요, 단풍이 정말 절경이에요. 왜냐 그러면 산세가 이곳이 계곡도 좋고 산세가 좋고 해서요, 단풍도 절경일 뿐만 아니라 이 토지 바로 앞에 여러분 아주 멋지게 넓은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도로에 물려있는 임야 사천이백오십여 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자, 사천이백오십오 평이라 그러면 사실 작은 평수가 아니죠. 정확한 경계는 어딘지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위성사진 화면으로 봤을 때 다른 쪽은 전부 큰 나무들이 울, 어, 울창하게 우거져 있는데요. 이 임야의 지상에는 이렇게 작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딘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가격이랑 위치랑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냐 그러면요, 여러분 이거 조금 닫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전체적인 형상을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북 포항시 남구 장기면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위에 보면 산 꼭대기에 이렇게 이렇게 저수지가 있는데 보면요, 항상 그 계곡이 있고 멋있었어요. 어디 전국 어디를 가든 제가 본 곳은 지금 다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요, 이쪽으로 보면은 계곡이 예쁘게 지금 있고요. 그래서 계곡이 예쁘게 있는데 여기 또 앞에 천까지 흐르고 있고요. 위치는요, 지금 포항이, 여기가 지금 포항이잖아요. 포항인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장기면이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도로를 따라 쭉 오면은 여기에 있는 임야 사천이백오십오 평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잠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올라가 보면요. 자, 여러분 여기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건데요. 이 지금 계곡 보이시죠? 그리고 인근에 여기 산세가 너무너무 좋아서 여기 단풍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어, 인근에는 바로 옆에는 집은 없어요. 집은 없는데, 자, 한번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여기 천 끼고 여기 위쪽에 올라가면 아까 저수지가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천이 지금 물이 없지만 어, 여름철이랄지 이렇게 비가 오고 그러면 물이 정말 깨끗한 물이 흘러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땅은요, 지금 여기인데요. 여기인데요. 지금 이쪽은 아마 아닌 것 같아요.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이쪽인데요. 측량을 해봐야 알 수 있어요. 위성사진으로 보면은 여러분 경계가 다 저기 보이지만요. 다시 이렇게 꺼보고 이렇게 보면 지금 도로가 이, 이 도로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임야 보면은 앞에 일부는 지금 일부는 깎아가지고 개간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쵸? 개간이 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 여기 이렇게 지금 도로가 바로 붙어 있는 게 아닌데 여기에 지금 필지가 하나 있는데요. 이 필지가 지금 도로 필지예요. 그리고 이 필지에 접해 있는 게 도로 필지고, 그리고 근데 실질적으로 도로는 여기에서 좀 떨어져서 어, 도로가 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이렇게 나 있는 것은 천, 천을 따라 흘러서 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에 지금 도로가 하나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부분은 이 땅이 아닌데 여기 뒤로 가서 여기 뒤, 이 산에 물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한번 다시 보면은 여기 보면 이 땅은요, 다른 데에는 나무들이 굉장히 우거져 있지만 이 필지만 유독이 보면은 아주 작은 나무들이 있는 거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나무를 벌목을 하고 그 지상에다가 별도의 다른 나무를 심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랑 여기 이 부분 잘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부분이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다음에 여기가 주운보전 산지예요. 이 나머지 이쪽은요, 농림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지금 뭔가 개간을 한 그런 흔적이 육안으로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농림지역에는 지금 나무를 심은 것 같고요. 준보전 산지 있는 이 부분에는 지금, 아니 계획관리 지역의 이 부분은 어, 뭔가 행위를 하려고 지금 깎아놓은 상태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근데 여기 지금 깎아져 있는 높이가 지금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그리고 나무를 보면은 나무들이 지금 작은 나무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무슨 나무인지는 포함 모르겠지만 여러분 감정평가서에 보면 나무도 함께 일괄 매각하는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바로 앞에 이렇게 천이 있죠? 예. 자, 이거 참조하시고요. 쭉 올라가면 지금 이런 도로들이 계속 천을 따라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멀리 단풍이 참으로 멋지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감정평가서 보러 가겠습니다. 자, 감정 가격이 얼마냐 그러면요, 여러분. 어, 포항시 북, 남구 장기면 방산리 임야이고요. 농림지역의 계획관리지역에 만 사천육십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천이백오십오 평입니다. 감평 금액이 오천구백팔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임목도 포함해서 감평이 돼 있다 그래요. 자, 그 지상에 나무가 원래부터 있던 나무가 아니고 새로 심은 나무잖아요. 근데 그 나무까지 포함해서 일괄로 매각하니까 그 감평 금액은 오천구백만 원 선이다. 지금 현재 여러분 일 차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인근에 천이 있고, 그리고 어, 그 단풍이 너무 절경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그런 임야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내려서요.
여기 보면은 본건 인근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간선도로가 통과하고 있다 합니다. 동측 하양 완경사지대에 위치한 부정형 토지로서 임야 상태입니다. 본건 북동, 북동측으로 왕복 이 차선 포장도로하고 접해 있다 그럽니다. 땅 모양 있으면 이렇게 만약에 땅 모양이다 그러면 북동측 이렇게 접해 있다 그러고요. 계획관리지역에 농림지역에 보존산지, 임업용 산지, 준보존산지 이렇게 어, 이렇게 여러 개, 여러 개의 산지관리법을 적용받, 산지관리법을 적용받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축행위가 가능한지 아닌지는 전문가하고 꼭 입찰 전에 상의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굉장히 이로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 천 너무 큰 거 보이시죠? 이 천이거든요. 근데 본건 필지는 지금 이 필지에 땅 모양이 이렇게 지금 돼 있죠. 자, 여기가 살짝 삐져나오긴 했지만 아까 지금 도로가 이렇게 지금 나, 육안으로 봤을 때요. 근데 여기 이 필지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에도 지금 도로인데 실질적으로는 도로는 여기 이쪽으로 나 있다. 여기 이쪽 보이시죠? 여기 이쪽으로 도로가 나 있다는 거 정, 참작하시기 바랍니다. 측량을 해보지 않는 한은 정확한 경계는 어딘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저도 대강 지적도 보고 말씀을 드린 것이라, 것이라서요. 여러분들도 아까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도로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사진을 보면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 나무들, 작은 나무들 보이시나요? 여기 뒤에는 큰 나무들이 보이는 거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경계 측량해봐야 알겠지만 이런 부분에 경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토지 등기를 보면요. 공유자가 두 명인데 상관없어요. 일괄 매각이니까. 아마 산림조합에서 대출 근저당을 설정했는데 갚지 않으니까 산림조합에서 이것을 어, 경매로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한 거 보니까 아마 나무 심으면서 저걸 개간하면서 대출을 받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전부 다 말소되고 여기도 말소됩니다. 깨끗한 등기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특별한 사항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낙찰받으면 여러분이 곧바로 갖고 와서 저 형태대로 그냥 쓰시면 저 형태에서 어떻게 내가 할 것인지 그걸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지적도 다시 크게 한번 보러 갈게요. 임야이고요. 자, 임야이고요. 만 사천육십구 제곱미터, 개별 공시지가는 구백팔십사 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농림지역이고요. 보존산지, 임업용 산지, 준보존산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크게 지적도 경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체크를 해봤는데요. 지금 이 땅이거든요. 이 땅인데요. 지금 현재 도로는 여기 가쪽으로, 이, 이, 이쪽 가쪽으로 지금 도로가 이 천을 따라서, 지금 이건 천이라고 돼 있거든요. 천을 따라서 이렇게 쭉 도로가 나 있는데요. 그 이 필지, 지금 현재 우리가 사고자 하는 게 이 필지인데, 이 필지 바로 앞에 얘는요, 산이긴 하지만 사공칠 다시 삼 도로라는 것입니다. 도로. 여기에도 보면은, 여기에도 지금 일삼공일 다시 일 도로, 도로인가요? 여러분들이 확대, 아, 여기는 지금 임야이네요. 임야이고, 이 필지는 도로인데, 우리가 사고자 하는 필지는 이 필지잖아요. 이 필지니까 여기 도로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 여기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그리고 여기 도로하고 이 도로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아마 이렇게 도로가 가지 않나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요, 여기 지금 일부러 색깔을 보면 이게 지금 계획관리지역이고 여기가 농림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획관리지역만 이렇게 대강 이렇게 경계를 이렇게 한번 해봤더니 여기가 대략 한 천 제곱미터 돼요. 그리고 이쪽에도 제가 대강 해봤더니 한 육백 제곱미터 돼요. 그래서 계획관리지역은 한 천육백 제곱미터 된다라고 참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농림지역이니까 아까 임야상에 그 나무 심어진 그 부분이 아마 이 농림지역이 아닌가라고 어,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 산 형세상 아까 여기가 자꾸 깎여져 있었고 여기도 좀 깎여져 있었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형세대로 그 영역만큼 지금 대강 측량을 해서 잘라가지고 어, 개간을 해놓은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 봤으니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단풍 절경이고 흐르는 천이 바로 앞에 있는 임야 사천이백오십오 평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포항지원이고요. 이공이일 타경 육이칠의 임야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오천구백팔만 구천팔백 원인 백 퍼센트에 진행합니다. 건축 행위는 반드시 입찰 전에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입찰하시기 바라고요. 그대로 쓰겠다 그러면 아무 상관이 없지만 내가 혹시 저기에다가 어떤 작은 주택이라도 짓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신 다음에 입찰 여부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